지금부터 에코프로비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에코프로비엠이 육 퍼센트 넘게 상승을 보여주면서 십일만 원 고지를 다시 탈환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가 여러분들 이 구만 원 이하에서 매수한 이후로 벌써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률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라고 박수 한번 보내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이 에코프로비엠 이 분기 실적과 관련된 이 호재성 기사와 관련된 이러한 내용들, 그리고 여기에다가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호재를 받을 수 없는 기업, 그리고 이차전지 산업에서 이 양극재 소재에 필요한 이 원료들까지 모두 다 에코프로비엠이 차지를 하면서 이 미국향 전기차에 대한 납품, 그리고 이 유럽 시장까지 섭렵을 앞두고 있는 이러한 에코프로비엠은 다시 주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그렇게 많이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이제 십일만 원 선에 딱 안착을 거의 다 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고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십일만 원 선을 뚫어주면은 여러분들 이 십삼만 원, 십사만 원까지는 충분히 훨씬 더 많이 갈 수 있는 기업이고요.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더 이 전고점을 뚫을 엄청난 기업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이러한 종목으로 일희일비 하실 필요 전혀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저와 함께 매매 진행하시는 분들은 수익이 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이 저점에서 잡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자, 앞으로 이 에코프로비엠이 십일만 원을 뚫은 이후에 어디까지 갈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서 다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오는지 이러한 부분 지금부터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에코프로비엠이 자, 십일만 원 선 딱 안착하고 여기에서 다시 이 저항선에서 다시 내려올지 아니면 여기서 바로 뚫고 올라갈지 굉장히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 지금 현재 가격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에서 바로 올라간다고 하면은 우리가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은 여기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되겠고요. 자, 이 저항선 때문에 다시 한번 눌러졌을 때는 여기에서 매수를 해야 됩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자, 이러한 부분을 잘 못하시기 때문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는 내용대로 잘 따라와 주신다고 하면은 정말 크게 이러한 종목으로 안정적으로 수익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요. 자, 지금부터 이러한 내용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시청하는 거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에코프로비엠은 여러분들 일단 삼 분기 실적이 굉장히 잘 났습니다. 여러분들, 자, 매출액이 일조 오천육백억 원을 냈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천사백억 원이 넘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돈을 많이 버는 기업 당연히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기존에 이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천삼백억 원 정도로 예상을 했는데 그거를 뛰어넘는 수치가 지금 삼 분기에 나왔고요. 자, 지금이 문제가 아니에요. 앞으로 이 사 분기와 이천이십삼 년도에 매출액을 보신다고 하면은 역대 최대라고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경험을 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기업 주가 제가 말씀드렸죠. 상승을 할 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분명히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최근에 이 바닥에서 매수해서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서 어디까지 올라갈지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고요. 그 다음에 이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최대 수혜주라고 모든 증권사와 금융가 쪽에서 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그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죠. 자, 어차피 주가가 이렇게 바닥을 치면은 여러분들 매출과 영업이익이 좋을 기업들은 반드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정말 그렇게 많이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하고 같이 못하신 분들은 굉장히 아쉬울 텐데, 제가 보내드린 문자나 카카오톡 받으시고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 정말 많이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안 좋은 장에서도 이렇게 수익이 나는 종목을 매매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저와 함께 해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강력하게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의 성장 전망을 봤을 때 기존에 이 매수 의견을 냈었는데 지금은 적극 매수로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도 십팔만 원으로 상향 조정을 했는데요. 지금 십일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아직 올라가려면 한참 더 많이 남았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자, 주가 좀 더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목표가 또 올립니다. 이십만 원 이상으로 또 목표가를 올리기 때문에 이때 되면은 기관과 외국인들이 더 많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점을 우리는 반드시 이 저가에 매수해서 고가에 좀 많이 수익 보고 나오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에코프로비엠이 세계 최대의 양극재 공장을 이렇게 진행한다라고 지금 나와 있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세계 최대 글로벌 넘버 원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에코프로비엠이 지금 누구와 함께 계약을 했냐, 바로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어떤 회사죠? 바로 배터리를 만드는 회사고요. 이 배터리에다가 에코프로비엠이 양극재를 만들어서 백 퍼센트 납품. 자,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이 세계 최대의 양극재 공장에서 나올 수 있는 매출액이 어마어마해진다. 에코프로비엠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사 분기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여러분들 어닝 서프라이즈를 매번 경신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도 계속 매수하자, 매수하자, 저점 오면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고, 자, 저 따라서 잘 하신 분들은 괜찮은데 아직까지 못 따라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번 더 어떻게 카카오톡방에 들어올 수 있는지 그 점 자세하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좌측에 보고 계시는 이 카카오톡방 있죠, 여러분들. 제가 운영하는 무료 오픈 톡방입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에다가 제가 여러분들 시월 사일 날 얼마에 매수하라고 했죠? 구만 원 이하. 바로 시월 사일 날 이때 양봉 뜰 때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날 제가 매수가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렸고, 이때 매수하신 분들, 여기 참여자 분들 지금 수익률 굉장히 많이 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지금 시기도 굉장히 중요한 시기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니까 절대 우리 여러분들 이 고점에서 매수해서 손실 보지 마시고 제가 매수하라고 하는 그 자리에서 매수하시면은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냥 알려드린 것도 아니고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다양한 정보들까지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문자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미리 우리 여러분들께 장 시작하기 전에 대응하시라고 충분한 시간 삼십 분 전에 미리 보내드리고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제가 뭐 새벽에 일어나서 이렇게 다 준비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가장 유리한 조건, 저점에서 남들보다 더 싸게 매수하고 고점에 여러분들이 매도할 수 있게끔 잘 내용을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저와 함께 하시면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자, 참여할 수 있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번호로, 자, 여기 카카오톡방에 들어오실 분들은 이렇게 카톡이라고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자, 문자 보내는 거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립니다. 초대 받으시면은 여기 들어오셔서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도 받으시고 여기에 계시는 분들과 함께 대화도 하시면서, 자, 수익도 자랑하시고 종목 토론도 함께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대화의 장입니다. 지금 현재 이천칠백 명 넘어서 이제 이천팔백 명 가까이 갑니다. 지금 삼천 명 되면은 더 이상 들어오고 싶어도 들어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정책이 그렇습니다, 원래. 그래서 누군가 여기서 빠져나가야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미리 알려드리는 거고, 앞으로 에코프로비엠 주가 더 많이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여기에다가 거의 뭐 실시간으로 매도할 때는 장중에 제가 내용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체크해서 우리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꼭 잘 따라와 주시고요. 자, 지금 바로 이렇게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초대 받으시고 우리 여러분들 수익 한번 제대로 볼 수 있는 시간 갖길 바랍니다. 자, 주위에 손실난 종목을 갖고 계시거나 같이 주식하시는 분들은 같이 이렇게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들 에코프로비엠 뿐만 아니라 이렇게 저평가되어 있는 이러한 종목들도 제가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러한 종목들 받아서 매매도 진행하시고 보유하신 종목 제가 무료 분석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참여해서 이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오픈톡방으로 들어오시면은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이러한 수익률 한번 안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혼자서 하지 마시고 혼자 하시다가 뭐 세력들이나 외국인들이나 기관들한테 털리지 마시고 이렇게 얘네들한테 당하지 말라고 제가 지금 유튜버 활동을 하고 있는 거고 무료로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카톡이라고 꼭 보내주시고 들어오시면 된다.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에코프로비엠이 지금 양극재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리튬 그리고 니켈입니다. 니켈, 리튬, 코발트, 망간. 자, 이러한 원료 물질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에코프로가 지금 유럽 쪽에서 리튬을 일단 연 오천 톤 규모를 확보를 했고요. 자, 요거를 시작으로 해서 앞으로 뭐 만 톤, 뭐 이만 톤까지 이렇게 확보를 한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그뿐만 아니라 에코프로가 갖고 있는 이 자회사가 있습니다. 에코프로 씨엔지라는 회사가 있는데, 자, 이 회사가 바로 폐배터리 회사예요. 자, 폐배터리 회사에서 양극재 주 원료인 이러한 니켈과 뭐 리튬 이러한 물질들을 추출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이 이러한 물질들로 양극재를 바로바로 만들 수 있다. 그래서 다른 기업들보다 이 수급 상황이 굉장히 원활하게 양극재를 납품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로 인해서 이 배터리 회사들 굉장히 안정적인 기업들 좋아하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과 계약을 더 많이 맺을 확률이 높고요. 자, 그뿐만 아니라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최대 호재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이 에스케이온과 포드, 미국 자동차 기업입니다. 지금 양극재 공장을 미국 쪽에다 또 만듭니다, 여러분들. 자, 왜 미국에 만들까요? 바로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대한 호재를 받기 위해서 미국 쪽에 공장을 짓는다. 자, 그러면은 이 양극재 회사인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배터리 회사인 에스케이온, 그리고 완성차 업체인 이 포드사까지 이렇게 일렬로 쫙 물류 비용 걱정 없이 시간 절약되고 이렇게 value chain을 한 방에 구축을 해서 전기차까지 완성을 해낸다고 하면은 기존의 물류 비용과 시간을 아낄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매출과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는 환경에 처해집니다. 그래서 이 미국 쪽에서 나올 수 있는 매출액이 지금보다 훨씬 더 많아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이로 인해서 주가 지금보다 더 올라갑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올라가다가 다시 한번 눌러주면은 오히려 매수 기회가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다시 올라갈 거예요. 매출과 영업이익 잘 나는 기업들은 분명히 다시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죠. 이러한 기회 제가 꼼꼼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말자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의 에코프로비엠 여러분들 십일만 원 선 이제 딱 안착하고 있는데, 자, 앞으로 어디까지 더 올라갈지에 대한 부분, 전고점을 깨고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인 만큼 언제 올라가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자, 이러한 내용들 반드시 저와 함께 꼼꼼하게 체크하셔서 매매 진행하시고요. 제가 이 매수가, 매도가 이러한 정보들까지 함께 매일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라. 참여할 수 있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카톡이라고 어떻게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위에 보시면 전화번호 있죠? 위에 보시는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여기 전화번호로 핸드폰 보시면 이렇게 우편봉투 모양 있잖아요. 요거 눌러서 이렇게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드리니까 꼭 참여하셔서 우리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우리 개인분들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들어오셔서 서로 대화하시고 수익 자랑도 하시는 그런 커뮤니케이션의 장을 한번 느껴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세력이나 기관들 그리고 이게 주가 빠질 때 뭐 하루 이틀 빠졌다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게 혼자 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 세력들이나 기관들한테 당하지 말라고 제가 무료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 개인분들을 위해서 꼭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참여해 주시고요. 대신에 제가 무료로 하는 대신 구독과 좋아요 요거는 꼭 눌러주시는 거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려운 장이고 여러분들 계좌에 파란불도 많을 텐데 제가 여러분들 수익 좀 많이 내드릴 수 있도록 꼭 이렇게 카톡 문자 보내셔서 모두들 참여해서 다 함께 수익 볼 수 있도록 제가 빨갛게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종목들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바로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운영하는 이 카톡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카톡방에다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단타 종목이나 세력 매집주 종목들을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자, 코리아 에스이라는 종목을 제가 이천오백 원에 제가 매수가를 보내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이천오백 원에서 여러분들 지금 만 팔천 원까지 상승을 했던 어마어마한 종목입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이 세력이 언제 매집하고 있는지만 정확히 알 수 있다면 충분히 이 가격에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급등 단타 종목의 성향을 어떻게 알아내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 여러분들 제가 이 카톡방으로 여러분들께 안내 드리고 있고, 또 여러분들이 이 보유 중인 종목 무료로 제가 분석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운영하는 이 무료 카카오톡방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여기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번호로 이렇게 문자로 카톡 이렇게 보내주시면 참여가 가능하고요. 우리 여러분들 이 코리아 에스이 종목 말고도 다른 종목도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코리아 에스이의 수익률을 잠시 보시면 제가 이천오백 원의 매수가 보내드렸고요. 매도를 만 팔천 원에 해서 총 수익률이 육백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자, 최근에 이 상한가를 몇 번을 했는지 우리 여러분들이 저한테 고맙다고 굉장히 많은 응원 메시지를 보내주셨고요. 자, 이러한 종목처럼 세력이 언제 매집하고 있는지만 확인이 가능하다고 하면은 이러한 종목 들어가서 이렇게 큰 수익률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맛볼 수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만 삼천 원의 매수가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삼만 사천 원에 매도를 해서 수익률이 총 백오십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경험을 했습니다. 자, 최근 거고요, 여러분들. 자, 이러한 종목들 세력들의 움직임과 이 종목에 대한 이슈를 정확히 알 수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큰 수익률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카톡방에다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종목들, 한미글로벌 여기 보이시죠? 매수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무조건 매수해라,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지금도 늦지 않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이렇게 저한테 문자 메시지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참여가 가능하고요. 자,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우리 개인분들이 더 이상은 이러한 세력들이나 뭐 외국인들, 기관들에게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유튜버 활동을 하고 있고 이렇게 무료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제 카카오톡방 여러분들, 우리 시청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니까 꼭 들어오셔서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종목들 받으시고 수익률 많이 나시기를 꼭 당부드리면서 지금 바로 여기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으로 문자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지금 바로 카톡이라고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